자, 16번 사이값 정리 문제예요. 그렇죠? F1 값이 저렇고요. F3 값을 주고요. 자, 그런데 우리 보고 지금 방정식 누구라 그랬냐면 요 방정식이에요. 요 방정식. 이 방정식이 1,3에서 실근을 갖도록 하라 그랬습니다. 일단은 fx가 연속이니까요. 자, 방정식 누구요? 방정식 fx는 3이라고 했어요. 자, 이거의 근이 필요해요. 그러면 이것을 모양을 좀 바꿀게요. fx-3은 0. 이거의 근, 이 방정식. 그리고 요 식을 fx-3이라고 하는 것을 gx로 한번 바꿔볼게요. Fx가 연속이니까요. Gx도 당연히 뭐가 돼야 돼요? 연속에서 3을 빼도 연속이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gx가 뭐라는 보장을 얻어내야 돼요. Gx가 뭐다? 연속이다. 연속. 첫 번째는 연속이다. 자, 그런데 이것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서 1하고 3 사이에서 실근을 가져야 돼요. 그러면 먼저 g1 값을 계산하죠. g1 값은 f1 빼기 3이 되겠죠? f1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? k-4. 그래서 k-4 -3이니까 k-7이 되겠죠? g3 값 3을 대입하면 f3, 3을 대입하면 f3-3인데 f3 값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? k 플러스 2, k 플러스 3을 빼면 k-1이 되겠죠. 그러면 첫 번째는 연속이 보장이 돼야 되고, 두 번째는 이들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돼야 돼요. 이들의 수를 하나가 0보다 작으면 하나가 0보다 커야 되고요. 얘가 0보다 크면 얘가 0보다 작아야죠. 그렇죠? 즉 k-7하고 k-1 값의 부호가 서로 반대돼요. 곱하면 0보다 작아야 돼요. 그렇죠? 그렇게 되면 즉 k 값이 어디에 있으면 1하고 어디 사이에 7 사이에 존재하면 7 사이에 존재하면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1,3 구간 사이에 있는 어떤 c 값에 의해서 gc가 뭐가 되는 0이 되는 그러한 c 값이 적어도 1, 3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이값 정리죠. 그렇죠? 우리가 많이 다루었던 그런 내용들이에요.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연속. 첫 번째는 연속. 두 번째는 부호가 서로 반대해야 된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무슨 정리? 네, 사이값 정리에 의해라는 그런 얘기예요. 사이값 정리. 요 3박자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렇죠? 필기를 한다 하더라도 요 세 가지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 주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K 값으로서 정수로서 K는 누구 있나요? 2, 3, 4, 5, 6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얼마가 되나요? 22 정답이 되나요? 예.